네, 안녕하세요. 시설원예기술사 안해성입니다. 아, 여러분들 오늘은 굉장히 재밌는 현장 가고 있어요. 제 유튜브를 보셨던 분은 아시겠지만 저는 사실 실제 전공이 지질학이죠. 그리고 저는 지질학, 대학원 때까지도 지질학, 지하수공학을 전공했어요. 제가 대학원에 있을 때는 어, 지하수에 대한 정말 공학적인 연구를 정말 많이 했어요. 수질검사도 정말 수도 없이 했었고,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예전부터 제가 얘기를 했을 거예요. 자, 우리 온실에 대한 구조검토와 이 설비를 하기 위한 여러 가지 어떤 조건들을 보는 거에 있어서 풍하중과 적설 하중만 봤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제가 지금 어떤 현장을 가고 있냐면 어, 스마트팜 신축 현장 내에 지질조사, 시추조사를 하는 곳을 가고 있습니다. 자, 그 현장에 이 설계는 제가 용역을 맡았고요. 그래서 이 설계 단계 때 꼭 필요한 지질조사를 수행을 합니다. 자, 이제 농식품부에서도 온실 신개축 사업에서 지질조사 보고서를 제출하게 돼 있어요. 자, 이 얘기는 뭐냐? 여러분들께서 내가 농업, 농장을 질 곳에 지반을 뚫어가지고 풍암, 풍화대를 만나는 지점까지에 대한 지반의 어, 진해력이라든지 이런 평판제하 시험이라든지 이런 좀 용어가 어려울 수 있는데 어찌됐든 땅에 대한 안정성 평가를 하는 검증을 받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네, 그래서 그걸 하기 위해서는 지하수 파듯이 시추공사를 해야 됩니다. 네, 그 현장을 가고 있고요. 저는 사실은 지금 십, 이십 년이 넘었죠. 이십이 년 전에 제가 지질학을 전공을 하면서 정말 수도 없이 시추, 지하수 지질조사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 농업토목 분야에 있어서 누구보다도 이런 어떤 전문 분야를 갖게 됐고, 실질적으로 제가 토양학, 수질학, 지질학에 대한 공부는 십 년 이상 현업에서 현대건설이라는 대기업에서도 관련 업무들을 어, 수년간 봤죠. 자, 그래서 저는 이 지질에 대한 어, 지반에 대한 어떤 중요성이 얼마나 우리, 우리에게 필요한지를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농식품부에서 스마트팜 신개축 사업에 이 지질조사 보고서를 제출하게 됐다 하는 부분들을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현재 저는 기술사 사무소가 있어서 설계 업무를 진행을 하다 보니까 보조사업 내에 설계 용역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저에게 문의해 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자, 하여튼 오늘 현장 가서 제가 현장 스케치하는 영상 보여드리고 오늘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마지막, 이제 조만간 저는 안스팜티비와 헤어질 시간이 오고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 제가 마지막 이 안스팜티비에 대한 작별 인사를 할 예정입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 앞으로도 우리 그린팜스글로벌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어, 어, 아니, 형 이걸로 하면 돼. 어, 이걸로 하면 돼. 어, 하던 대로. 네, 그래서 지금 앞서 설명드린 대로 우리 시추 현장에 도착을 했고요. 자, 지금 굴착기가 들어왔어요. 시추기가 일반 지하수 관정 팔 때랑 좀 다르죠. 여기 보시는 데가 바로 부지 현장입니다.
물론 이 스마트팜에 대한 파일 자체가 깊게 들어가진 않아요. 하지만은 그, 그 우리 스마트팜에 대한 이 구조물이 안착되는 아래 풍암지대, 어, 풍화대까지에 대한 어떤 지내력이라든지 땅에 대한 지반의 안정성 검토를 지금 하는 건데, 아, 뭐 이런 부분들이 전 필요하다고 봐요. 앞으로 이런 것들이 결국 개, 계속적으로 개선이 되고 있고, 또 농식품부와 농어촌공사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설계 용역을 진행할 때 이렇게 시추, 어, 지질조사를 하게 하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게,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죠. 내가 만약에 어떤 분야의 전문가로서에 대한 어떤 역할을 하고 싶다, 자격증 따시라고. 이 보고서를 쓰기 위해서는 또 기술사 도장이 필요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지질 지반 기술사에 대한 검토를 통해 가지고 도장을 받을 겁니다. 어, 저도 이제 시설 원예 기술사가 있죠. 이 모든 설계에 대한 설계 용역의 책임은 제가 지기 때문에 저도 기술사 도장이 들어가게 돼요. 그리고 또 하나 도장이 하나 더 들어가요. 예, 바로 구조기술사. 이 스마트팜 하나 짓는데 기술사 도장이 벌써 세 개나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질 지반 기술사, 구조검토 기술사, 시설 원예 기술사. 자, 여러분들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정말 내가 이 분야의 최고의 전문가로서 다양한 도전을 해보고 싶다. 자격증 따시라고요. 예, 유기농원 기능사부터 꾸준하게 따시면 내 전공 분야에 누구보다도 고도화된 전문 역량을 가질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굉장히 이 분야 내에서 어, 경제적인 소득까지 가져다 줄 수 있는 굉장히 쉬운 방법 중 하나, 바로 라이센스 취득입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 도전 한번 해보십시오. 야, 저는 이 시추코어를 이십 년 전부터 정말 수도 없는 알바를 하면서 제가 지질학과 학생이었을 때 우리 업체 형들과 정말 고생했던 게 기억이 나네요. 자, 요 시추기를 이제 요 지점에다가 안착을 해가지고 착공을 할 거예요. 자, 이제 지질 조사를 위한 시추코어를 뜰 겁니다. 으아, 으아. 여러분, 지하수 파는 거랑 거의 비슷하죠? 자, 여기 지하수 대공 파는 거랑 좀 차이점은 뭐냐면, 이 대공 팠을 때는 이 에어 펌프카가 들어오죠. 근데 지금 요거는 이제 풍화대 직전까지에 대한 어떤 이 지반의 상태를 검토하기 때문에 그 정도의 어떤 대형 시추 저 장비는 아니고 소형 시추 장비가 와서 그 조사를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지금 하고 있는 시험 자체가 이 표준 간입 시험이라고 하는 지질조사의 하나의 방법 중 하나입니다. 암이 나왔어 지금?
아니야, 매답에서 찍은 거야.
엔치라고 해서 우리 지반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 물리성에 대한 검토를 하는 부분을 시료를 채취한 과정입니다. 토양층에 대한 이제 시료 채취분이 저렇게 수집이 됐죠. 그러니까 일 미터마다 이제 들어가면서 이 엔치에 대한 그 횟수를 통해 가지고 지반에 대한 여러 가지 이제 지질 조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네. 좀 더, 좀 더 더디네. 지금 이 미터에 대한 지금 엔치를 계산하고 있는데.